우리가 여기 왜 나왔죠?
Walking.
<laughs>
Just walking.
이제 곧 있으면 아이를 출산해야 되는 삼십팔 주 좀 걸어야 된다 그래서 두 시간 걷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이왕이면 밖에서 더운데 걷는 것보단 이렇게 타임스퀘어 이런 데에서 걷는 것이 훨씬 낫겠죠. 심심하지도 않고. 그래서 나와봤습니다.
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래서 못 걸어요.
두 시간 걸을 수 있지? <laughs> 쥐포가 나왔어요.
Eating. <laughs>
뭐.
지퍼 먹고 싶다.
쥐포? 나도. 저 구경 가자. 이게? 비싸.
비슷해?
음.
그거 말고 뭐 다른 게 뭐가 있겠어, 그지? 접히는 거 말고.
맞아.
그러면 전화 올 때 이렇게 열고 받는 거야?
음. 갤럭시 Z 플립 포. 도대체 이걸 돈 주고 이렇게.
여보 이거 썼었다며.
나 사서 한 삼 개월인가 이 개월 만에 바로 팔았지.
왜 불편, 무거웠어?
겁내 불편해서. 행동을 한 번 더 해야 되잖아. 동작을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귀찮잖아. 근데 사람들은 이걸 되게 좋아하나 봐.
아, 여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는 거야?
나는 이게 Z 플립 원이었고 얘는 좀 달라졌어. 아니, 겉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.
아, 워- 여보 건 겉에서 못했어?
할 수는 있는데 하기 너무 불편했지.
아, 진짜?
어, 어 근데 이거 되게 좋아졌다.
반응도 되게 좋은데?
음.
먹으러 온 건 아닌데, 그치?
섹시해, 코아가 먹자.
<laughs> 매장 열 시까지 운영해요. 열 시요? 바닐라 쉐이크 하나요.
짜잔.
뭘 가져왔나요?
양식
두둥. 우와. <laughs>
먹자. 맛있어.